자, 이거 40번도 37번이랑 결이 같은 문제인데 이 ing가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분사 구문인지 구별하라는 거야. 내 취미는 is watching horror movies. 뭐 하는 거야? 공포 영화를 보는 것이다. 내 취미와 공포 영화를 보는 게 똑같으니까 보어인데 동명사 보어다. 동명사 보어는 to부정사로 바꿀 수 있으니까 얘를 to watch로 바꿀 수도 있겠다. Jason is sorry. 제이슨은요, 그지? 미안하대. 아니면 유감이대. 근데 여기까지 그냥 퉁 동사로 쳐도 되고, 아니면 구체적으로 분석을 하면 이렇게 유감이다. For not helping his friends. 미안하다네. 자, 얘가 전치사야. 우리 문법 시간에 배웠어. 전치사의 목적어로 동명사가 온 거고, 동명사의 부정은 동명사 앞에 not을 둔 거야. 그래서 not helping his friends가 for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거야. 이 전체는 전명구로, 그지? 그의 친구를 돕지 않았기 때문에 유감이었다, 미안하다, 이거지. 어쨌든 이 동명사가 지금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동명사다. 그 다음 He is going to the park to play badminton이야. 아, 이반. 이반은요, 공원으로 가고 있어요. 배드민턴 치기 위해서. 그러면 여기서는 진행형으로 해석됐지. 그지? 가고 있는 중이다. 그러니까 요렇게 분석을 하면 요렇게 분석해도 되고 그냥 is going 진행형이면 거기까지 그냥 동사로 퉁 쳐버려도 돼. 자, 그러니까 진행형으로 해석됐으니까 얘는 현재 분사다. 그래서 공원으로 갔다. 여기서 to는 전치사 to지. 뭐 하러 갔어? 배드민턴을 치기 위해서. 이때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부사적 용법. 의미가 목적의 의미. 이거지. 그지? 그래서 답은 2번일까? 보기와 같은 거네. 그치? 보기와 같은 거. 그럼 1번이 동명사야. 그죠? 여기다 적어놓자. 헷갈리니까. 1번이 동명사, 2번은 현재 분사. 3번 I was changing my clothes after I had dinner 그랬어. 그러면 나는 나의 옷을 갈아입고 있는 중이었어. 내가 저녁 먹고 이랬으니까 여기도 진행형으로 해석됐지. 그러니까 얘도 현재 분사. 그죠? Sally and her sister are doing the dishes together. 그지? Do the dishes 이러면 설거지 하다. 자, 셀리와 그녀의 언니가 설거지를 하고 있는 중이야. 얘도 진행형이니까 현재 분사. Please check. 자, 체크해 주세요. What your pet is doing in your room. 그지? 너의 pet, 애완견이, 그지? 너의 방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여기도 진행형으로 해석됐으니까 현재 분사구나. 그러면 전부 다 현재 분사, 현재 분사, 현재 분사. 1번만 동명사구나.